안녕하십니까, 충주과수원입니다. 오늘이 2023년 12월 2일입니다. 오늘은 과수원에서 벗어나서 이도라는 곳에 여행을 나왔습니다. 오늘 충주 공고 건축과 2회 졸업생들의 60주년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1박 2일 동안 이도에 머무르고 여행을 합니다. 일상을 모아서 영상으로 담아 모아 보겠습니다. 아침 6시 반에 출발해서 지금 10시 가까이 되었습니다. 격포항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격포항에 모인 우리 친구들입니다. 격포항에서 이도로 들어갈 배입니다. 격포항 여객터미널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터미널 안에 들어와서 표 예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대기 중입니다. 격포항 수산시장에 둘러봤습니다. 네, 얘가 있고요. 아는 생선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복어밖에 아는 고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얘도 복어 같고. 네. 10시 50분 격포에서 이도행 여객선을 탑승하고 있습니다. 배 탑승을 하였습니다. 네. 저쪽 방에도 네. <laughs> 격포항을 출발해서 이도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흐려서 조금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좀 맑은 날이었으면 낚시도 하고 여행하는데 조금 도움이 됐을 텐데 조금 날씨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동차들도 많이 적재를 하고 가고 있습니다. 네.
격포항에서 출발해서 90여 분에 걸쳐서 위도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저 고슴도치 있네, 저 고슴도치 저 보이지? 저 차 옆에
아, 위도가 고슴도치 위자로 해서, 예, 해서 위도라고 명칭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위자 고슴도치를 닮았다 합니다.
예. 위도 이야기 펜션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1박 2일 머물 숙소입니다. 예, 펜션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펜션에 도착을 해서 점심 시간입니다.
먹어야 되는 거요.
자, 오늘 다들 모여서
물.
맛있는 점심 식사를 하겠습니다.
야, 그 고장에 왔으면 김치 맛을 봐야지.
자, 다들 점심 맛있게 드십시오.
이거 사는 거?
네.
잘 먹을게.
<laughs>
8명이 가니까 애가 1인당 10마리씩 해간 책임지고 잡어.
네.
알았지?
점심을 먹고, 자, 이제 뭐, <laughs> 네.
8마리요.
선상 낚시를 하러 갑니다.
고자루 자라속으로 입고요.
오늘의 목표는 몇 마리?
자, 간다.
네.
같이 안 가요?
네, 이제 낚시배를 타고 고기를 잡으러 출발했습니다. 머리 털라고 처음 바다 낚시를 가는 중입니다.
오늘 목표 10마리, 10마리, 10마리.
10마리 목표? 오케이, 10마리, 10마리를 위해서 출발! 10마리!
두 마리만 딱. 야, 10마리.
낚시배로 처음 타보는데, 아, 오늘 이거 장난이 아닙니다. 아, 파도하고 바람하고, 네. 네. 너무 상쾌하고 좋습니다. 네. 오! 우리 친구 표정이 참 <laughs> 재밌다. 오!
생각보다 파도가 셉니다. 뭐 <laughs> 처음 타보는 낚시 배들인데, 할만합니다, 그래도. 네.
여기는 파도가 좀 없네.
예, 드디어 낚시대에 도착했습니다. 자, 우리 한 말씀 하시죠. 낚시 소감.
낚시고 뭐고 갑시다.
아니,
오, 이거 왜 이래?
이제 파도가 심해서, 열심히 열공하고 있습니다. 낚시에 열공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뭐 10마리 커녕
합의 한 마리만 잡으면 성공이다. 합의 한 마리.
한 마리 이하야.
아, 나 그래도 2마리 목표로 했는데 이거 밀려갖고 안 되겠다 이거.
70만 원 들이갖고 고기 한 마리.
아, 이게 70만 원짜리야? 목표가 2마리인데.
70만 원 들여서 고기 한 마리.
아, 우리 회장님 뭐 하고 계세요?
아, 지금 낚시 지금 하고 있는데, 아, 울렁거려가지고 자세가 영 안 나와.
자세 불량.
아니, 나는 오늘 목표가 마구로요, 마구로.
마그런 또 뭐요?
참치. 마구로 전문이야, 내가.
<laughs> 아니, 마구루가 뭐라고요?
마구로.
마구루가 뭐요?
마구로 참치.
아, 참치? 오케이.
대형, 그것도 대형 참치.
참치를 위해서. 네. 그리고 오늘도 참치를 위해서 화이팅! 예.
나왔어?
놓쳤어.
자, 드디어 오늘 뭐야?
엉도 잡았는데.
한수 어디 갔어?
놀래미야 그게?
놓쳤어? 아이, 참 아깝습니다.
아깝다야.
아, 한 마리 잡았다 놓쳤습니다. 네.
아씨. 야야.
그래도 한 마리. 야, 그래도 한 수를 했다, 야.
이거.
어디? 오! 아, 안에 들어서.
야, 놀래미, 놀래미.
이 쏘가리 같다?
놀래미 빨리 들어봐.
쏘가리 같이 생겼어.
야, 또 줬다.
세워봐. 야,
또 줬다, 또 줬다.
들어봐. 야, 사진. 오, 오늘의 히트작. <laughs> 오.
아이.
오야, 지금 누구야?
야야, 저 뭔.
오, 드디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와, 이게 뭐 놀래미인가?
놀랬어, 다. <laughs> 아, 몰랐어, 나 몰랐어.
아, 일단 어쨌든 두 마리째 화이팅. 예. 드디어 일사쌍티. 와, 오늘 우리
야, 이거는 해도 못했다, 이거.
하나 한 건 했습니다. 오, 몇 개째래 이거?
아우, 씨, 완전히 바늘에 사이 켰어.
오, 야, 그리고 서비스로 한 마리 더. <laughs>
엄마하고 아들하고 잡았어.
아, 이 정도면 횟감 될 거.
이건 되지.
자, 오늘 한수였습니다. 예. 오늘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기상 조건도 굉장히 나빴고 바람이 많이 불고 수온도 굉장히 차가워서 일단 몇 마리 잡고 종료를 했습니다.
지금 바람도 너무 심하고, 파도가 너무 심해서, 고기가, 좀 따뜻한 수온 있는 깊은 곳으로 이동을 많이 한 것 같아서, 지금, 별로, 고기 잡는데 많은 영향을 끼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표 대비, 오늘 수확량은 적지만, 나름대로 그래도, 성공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출조는 이것으로 마치고, 돌아가서, 맛있는 꽃게장하고 회하고 떠가지고, 만찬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드디어 한수했습니다. 와, 우리 건희의 회장님.
예.
와, 이거 오, 한 병,
아니, 저길로, 아니, 카메라로 찍어 한번.
네.
카메라로 찍으라고.
여기, 뭐야. 또, 네, 열심히.
카메라로 찍으라고.
오늘의 결과물을 보겠습니다. 와, 둘,
아까 내가 저기
넷, 여섯, 여덟, 열. 아, 12마리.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잡았습니다. 오늘 이제 바다에서 낚시하고 또 한 팀은 조개 잡고 해삼 잡고 해서 저녁 식사를 맛있게 하고 있습니다.
낙지는 왜 빼니 너?
아, 낙지도 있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이어서 이제 다음 순서를 진행하겠습니다.
우리가 2023년도 이제 60 회갑을 맞이해가지고 사실은, 뭐 지금 여행도 왔지만 뜻있게, 그동안 십시일반 이렇게 아끼고 또 저축해서 그래도 금반지라도 하나 껴야 되겠다 기념으로. 그래가지고 고민 끝에 좀 아쉽지만 큰 거는 못해도 두 돈짜리 금반지를 우리가 다 같이 껴 맞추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오늘 제작을 해갖고 찾아왔어요. 요거는 속에 보면 알지만 받아보시면 알지만 2023T60 이렇게 새겼어요. 그래서 2023년도 우리가 60 회갑을 맞이해서 60은 이제 회갑이라는 뜻이고, T자는 말 그대로 우리가 고등학교 다닐 때 건축가니까 그래서 T자를 들고 우리가 뭐 제도도 많이 하고 그런 뜻깊은 그런 거를 새기기 위해서 T자를 제가 이렇게 같이 상의 끝에 T자를 넣었어요.
야, 박수 한번 줘요, 박수! 박수 한번 줘요, 박수!
그래서 반지 안에 2023T60 이렇게 새겼고, 비록 두 돈이지만 죽을 때까지 마누라보다 더 사랑하고 또 죽을 때까지 빼지 말도록 아셨죠?
야, 근데 알박이가 있으면 할아버지가 지장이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반지를 자기 이름 거를 나눠 드릴 테니까 요거를 서로 맞교환하면서 서로 끼워주는 걸로 이렇게 할게요.
네.
마주보고.
야, 마누라도 없는데.
너는 저기 있잖아. 아, 왜 이렇게 눈치가 없어.
작은 아버지, 너만 바로 와리깡 해, 여기서 저 와리깡.
참 촌딱 생각해줘가지고 그렇게 하니까. 야, 대춘이.
저기 친구야, 작은 아버지 좀 끼워드려 반지.
요거는 반대편 사람이 반대편 사람을 줘야 돼. 자기 쓴 사람에 지금 받은 거.
야, 마누라도 없는데 뭐.
자, 승섭이.
네.
아, 휴지 좀 주세요, 휴지.
감사합니다. 네.
휴지 좀 줘요. 휴지 좀 줘요, 휴지.
그 다음에 성우.
휴지, 휴지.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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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진짜? 어떻게 해? 야.
우리 총무님.
친구야, 일로 와서 우리 저 작은 아버지 빨리 와봐.
자, 이제 자, 이제 저기 잠깐만 좀 일어나세요.
네.
다 네 거를 희춘이를 주라고.
여자 아닌 지 오래됐어.
야, 이거를 네가 갖고 이걸
흔들면서 잘 찍으세요.
야, 우리 결혼식 한번 하자.
내가 갖고. 자, 잠깐만.
그 오른손이 오른손.
자, 서로 바꿨지? 반지 바꿨지?
예.
자, 이제 저 반지,
오른손 거만 그런데.
자, 반지를 우리 저 진짜로 소중한 친구들한테 60주년으로
오늘 어디다 깨요?
야,
나는 여기.
요 약지에다가 끼우겠습니다. 약지. 마누라가 끼워주던 그 결혼 반지, 그 약속대로 끼워주는 거예요.
너 여기. 오른손에 끼?
자, 하나 둘 셋 하면 끼우세요.
페이스는 바꿔야지.
자,
이거 안 들어가는데?
아, 이 씨부랄 놈들?
아, 한 명씩 하면 안 돼?
야, 이것도 안 들어가냐, 이상하네.
자, 하나 둘 셋.
야, 알아. 야, 우리가 좀 벗나 봐, 그 사이에.
왼손이다, 왼손, 왼손, 왼손에 끼워, 왼손에.
딱이야.
왼손에.
아, 이거 꽉 튕긴다, 나.
근데 원래 여기거든?
내 70평생에 반지 쳐.
튕기는데.
늘어나서 그래, 늘어나서.
야, 안 들어가잖아.
아니요, 벌써 굵어진 거 봐요.
침을 묻혀, 침을.
가만 냅둬.
침을 묻혀.
만지면 애가 저기 되니까 냅둬.
아, 이거 뭐
야, 이거 안 들어간다.
지금 이게 불어나서 그래 우리가.
내가 글쎄 잘 먹였더니
그러니까 새끼에다 끼워. 새끼에다. 새끼에다 끼우라고.
새끼
야, 반지 봐, 반지. 야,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사진.
반지를 드려.
끼고.
저 와주세요. 하나 둘 셋. 저가 저 한 번 다시. 아, 이쪽에도 사람 있네. 하나, 둘, 셋.
카메라가 말을 안
오케이.
오케이. 끝. 자, 박수.
거지?
이 벌써 우리가 여행이라고 이래 온 지가 아까도 이래 보니까 한 40년 이상이 흘렀는데 참 많이들 늙었네. 하지만 그래도 우리 마음은 우리가 이제 아직도 그 자리에 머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자, 그래도 항상 싱글싱글 우리는 벙글벙글 살아야지. 자, 내가 이야기를 하면 싱글싱글 벙글벙글 그걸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우정을 항상 느끼면서 짜잔.
뭐야 이거? 아, 센세이야.
항상 우리가 싱글싱글 벙글벙글 하면서 살아갑시다. 자, 우리는 언제나 싱글싱글 벙글벙글 싱글싱글 벙글벙글.
다시 한 번 해, 다시 한 번.
어?
다시 한 번만.
그래, 한 번 더 해.
어, 다시.
자, 이런 자리 흔치 않아. 싱글싱글 벙글벙글 싱글싱글 벙글벙글.
좋아요.
아, 지금 여러모로 그 자주 뭐 참석도 못 드려서 참 미안한 마음이 우선 앞서고, 아, 어떻게 세월이 흘러서 진짜 오늘까지 왔어요. 이 자리에 여러 친구들이 꾸준히 이어서 여기까지 오게 해줘서 참 고맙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참 만들어주신 우리 성우 친구나 우리 저 언니들 고맙게 생각하고요. 자, 앞으로 남은 거는 건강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작은 마누라인데.
자, 우리 모두 건강을 위하여!
메리 크리스마스.
그렇지. 이제는 메리
야, 크리스마스 내일 모레다 가만히 보니까.
네. 저녁 식사를 마치고 3차 레크리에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걸 빼면 되지, 내가. 일부러 높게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낙엽지던 그 속에 파란 바닷가에 떨리는 손 잡아주던 너, 별빛 같은 음악으로 영원을 약속하며 나를 위해 기도하던 너.
아, 이 동네 박수 안 쳐? <laughs> 예.
내 곁을 떠난 우리 외로운 진심처럼 밤을 태워버린 숱한 나날들, 오늘도 추억 속에 맴돌다 지쳐버린 창백한 나의
조 회장님, 화이팅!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K. 우리 총무님, 화이팅!
마지막 우리 저 초대 손님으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박수!
한 번쯤 말을 걸겠지. 언제쯤인가, 언제쯤인가.
셋, 넷.
이다지도 깊을 줄은 난 정말 몰랐었네.
진정 난 몰랐었네. 레크레이션을 마치고, 자, 우리 3차 해루질을
해루질.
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니, 무사 귀환 바랍니다.
자,
정말 조심해야 돼.
네.
해가 누구든 책임 안 진다.
자, 우리 해루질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물 많이 안 빠져.
네.
그 많은 기대하지 말고.
네.
기대 많이 하지 말고.
무사 귀환을 위해서, 예, 화이팅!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시간이 11시입니다. 저녁 식사 마치고, 또 2차 한잔하고 해루질을 하러 바닷가에 나왔습니다. 지금 아직 물 빠짐이 안 좋아서 생각보다는 너무 어렵네요. 네. 열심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네. <laughs> 생각보다는 아직 날씨가 그렇게 차갑지는 않습니다. 네. 잡으려면 하는데 아직 물 빠짐이, 물때가 안 좋아서 잡기가 애로사항 있습니다. 이거 얼마나 잡았나 보겠습니다. 자. <laughs> 오, 그래도 많이 잡았네요. 오. <laughs> 아이고,
아유, 뭔지도 모르고 그냥
우리 친구는 어디 잡았나? 이거 뭐야, 뭐야.
꽝입니다, 꽝.
우리 친구는.
나 한 마리도 없어.
아, 여기도 꽝이네? 아, 참, 새우 한 마리.
새우 한 마리.
네.
아니, 근데 이게 장어가 새는가 봐. 이거 물을 끓여 이래갔더니, 아니, 내가.
현재 시간이 11시 30분입니다. 해루질을 시작한 지 1시간이 경과되었습니다. 잡은 결과를 보면
야, 한 마리 추가다, 한 마리 추가.
한 마리 추가?
한 마리 추가.
네.
추가요, 추가.
뭐 첫째 물때가 안 맞아서 예, 뭐 제대로 잡지를 못했습니다. 열심히 노력을 했지만 예, 성과는 없었습니다. 네, 1박 숙식을 하고 아침을 먹고 위도 트레킹을 하고 있습니다.
회장님도 있고 복대도 있고.
이제 물이 이제 조금씩 이제 빠지고 있습니다.
오, 신발 안 빠진다 그러더니 안 빠지네.
대월습곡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대월습곡이라는 곳은 위도에 오면 꼭 들려야 하는 명승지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저 현지께서 대월습곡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듣겠습니다.
못 가잖아. 예? 일로 못 가잖아.
저기 지금 내려서 살금살금 가봐요. 그러면 뒤에 동굴 같은 게 보여. 큰 바위 있죠?
네.
여기서만 보고 갈래?
내려가 볼래요, 같이?
대월습곡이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다 그랬어요?
천연기념물.
아, 천연기념물.
10월 12일 날인가 그때 지정이 돼요.
아, 천연기념물로 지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경치 좋네요. 네. 위도에 오면 위도의 상징인 고슴도치가 있습니다. 위도의 유래어는 위자가 고슴도치 위자라고 합니다. 위도의 상징인 고슴도치 앞에서 이제 오전 11시 위도에서 격포항으로 출발을 하였습니다. 이제 격포항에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대.
사랑하는 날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때 잊혀진대도 그대 사랑받는 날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땐 떠나간대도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1박 2일의 위도여행을 마치고 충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이제 다 와가고 있습니다. 여행 기간 동안에 우리가 안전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제 이런 기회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다.